길거리에서 파는 따끈따끈한 붕어빵, 겨울이면 생각나는데요. 요즘에는 막상 사 먹으려고 해도 파는 곳을 찾기가 힘듭니다. 이 때문에 붕어빵을 파는 곳을 찾아주는 어플까지 생긴 거 알고 계신가요? 오늘은 겨울이면 생각나는 붕어빵, 잉어빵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, 과연 모양의 차이일 뿐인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우스갯소리로 드라마 빈센조에서는 붕어빵과 잉어빵의 차이를 입모양의 차이라고 말했었는데요. 사실 붕어빵은 1930년대 일본의 한 가게에서 만든 도미빵에서 유래된 것으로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시작되었습니다. 그리고 외환위기가 발생했던 1997년에 많은 실직자들이 소자본으로 붕어빵 장사를 시작함으로써 길거리 곳곳에서 붕어빵 파는 노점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먹던 붕어빵, 어느 순간 잉어빵을 파는 곳도 생겨났는데요. 붕어빵과 잉어빵은 모양의 차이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. 붕어빵은 밀가루와 팥의 조합인 반면에 잉어빵은 밀가루에 찹쌀가루, 버터 등의 기름이 더해져 만들어집니다. 따라서 붕어빵은 조금 더 바삭하고 담백한 맛을 내는 반면 잉어빵은 조금 더 쫀득하고 기름진 맛을 내게 되는 거죠. 따라서 앞으로 길거리에서 붕어빵과 잉어빵을 팔고 있다면 취향에 맞게 골라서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상 이슈를 그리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